마음을 정복하고 싶다는 것은 의도를 지녔기에 생각의 사고자라고 이름 붙였다. 의도를 지녔다는 것은 생각을 점검하고 관리하려는 속성을 지닌 때문이다. 마음이 혼란과 갈등에 물드는 것은 두 개의 마음이 싸우기 때문이다. 즉 생각과 사고자가 서로 쫓고 쫓기는 관계에 있으므로 어수선한 것이다. 마음을 정복하고 싶다는 것은 보고 듣고 맛보면서 나타난 생각에 대하여 자신의 의도를 반영하겠다는 의미이다. 즉 생각을 자신이 의도한 바대로 틀 잡으려는 것이다. 그것은 생각이 자신이 잡아놓은 물길을 따라서 고분고분 말을 듣기를 원하는 것이다. 그렇게만 된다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 문제를 일으키는 욕망과 분노일지라도 눈과 귀가 소유욕과 분노를 일으키지 못하도록 닫아버리면 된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하다. 눈과 귀가 동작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로 동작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눈을 감아도 눈꺼풀의 뒷면을 보고 있으며 귀를 막아도 막혀있는 상태를 듣고 있다. 그러한 성품은 어떠한 차별도 일으키지 않고 언제나 깨어있음으로 존재한다. 우리가 굳이 마음을 일으키지 않아도 내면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을 낱낱이 알아차리는 것은 늘 깨어있는 성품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일상적인 마음과는 구별하여 참성품, 항상심 등으로 불러야 이해될 수 있다. 일상적인 마음이 구름의 형태로 존재하는 것이라면 차별 없는 항상심의 마음이란 허공과 같은 상태이다. 만일 우리에게 그러한 항상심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눈에 사물이 비치거나 귀에 소리가 들려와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 내면의 지켜봄이 존재하지 않는 까닭이다. 마음을 정복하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을 지켜보는 마음이 항상심이다. 지켜보는 마음은 어떠한 비교와 의도를 지니지 않는다. 그렇기에 늘 변함없이 항상 그대로 존재한다. 마치 허공은 구름을 밀어내거나 붙잡으려 하지 않음과 같다. 마음이 슬픔에 물들거나 기쁨에 물든 상태를 지켜보려면 슬픔이나 기쁨에 물드는 일은 없어야 한다.
만일 지켜보는 마음까지 온통 기쁨에 물들었다면 슬픔을 몰라야 한다. 그러나 기쁜 가운데에서도 슬픔을 느낄 수 있고 슬픔 속에도 기쁨을 느끼는 것이다. 지켜보는 마음은 슬픔이나 기쁨에 물들지 않는 반면에 생멸심은 기쁨과 슬픔에 물드는 습성을 지녔다. 마음을 생멸심이라고도 하는 것은 일어나고 꺼지는 것을 반복하기 때문이다. 생멸을 반복한다는 것은 어딘가 기준되는 중심이 잡혀있다는 의미이기도 한다. 켜고 끄려면 스위치가 있어야 하듯 생멸을 일으키는 무언가가 존재한다. 그것이 사고자이다. 사고자는 생각을 틀 잡으려는 의도이며 반무의식층에 존재하며 자기 보호 본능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아상중심의 의도를 일으키는 것은 사고자가 행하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통틀어 마음이라고 부른다. 즉 마음이란 사고자를 의미하는 것이다. 사고자가 하고자 하는 의도를 지녔다는 것은 과거의 기억을 통해 존재하기 때문이다. 사고자로 인하여 욕구하고 욕구를 성취하지 못하면 고통을 겪는 것이다. 이와 같은 마음의 속성을 이해한다면 마음과 싸우려 든다는 것은 사고자를 물리치려는 것과 같음을 알 것이다. 나타난 생각을 점검하고 관리하려는 사고자의 틀 잡힌 속성으로 인하여 마음을 정복하고 싶어 하고 내 마음의 주인이 되고 싶어 한다. 그러나 사고자를 물리치려는 것 또한 욕구를 지닌 탓으로 결국은 사고자의 손바닥에서 희롱당할 뿐이다. 사고자가 의도를 일으킨다는 것은 지금 현재 보이고 들려오는 생각을 재료로 삼고 있다. 과거나 미래의 것을 틀 잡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마음이 허망한 그림자와 같다는 것은 사고자의 속성 때문이다. 지금 현재 하는 생각이란 감각기관이 바깥 대상을 보고 들으면서 나타나는 것이다. 그것은 마치 거울에 비친 영상처럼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할 수 있다. 그와 같은 생각을 틀 잡으려는 것은 과거의 밧줄로 지금 현재를 묶으려는 것이다. 생각은 지금 현재를 기반하여 나타나고 사고자는 과거의 기억을 기반하여 생겨난 존재이므로 서로는 존재의 차원을 달리한다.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하는 실존을 움켜쥐려는 것처럼 실현 불가능한 일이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기에 끊임없이 비교와 의도를 일으키기 때문에 무명의 존재로 전락한 것이다. 마음을 다스리고자 한다면 틀 잡힌 상태로 존재하는 생각의 사고자를 지켜볼 수 있어야 한다. 사고자를 지켜볼 수 있을 정도로 깊어지면 눈에 사물이 비치고 귀에 소리가 들려오면 사고자가 어떤 의도를 취할 것인지를 짐작하게 된다. 그래서 사고자가 생각을 틀 잡으려는 뜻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최초의 시발점인 보고 듣는 눈과 귀를 단속하게 된다. 사고자는 점점 초라해지고 왜소해지므로 이런 식으로 마음이 다스려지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사물을 바라본다고 해도 무의식적으로 좋은 것과 싫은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 보고 듣는 것에 이미 자신의 입장에서 틀 잡힌 사고자가 개입하여 보고 듣는 것이다. 사고자가 보고 들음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지켜봄을 놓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면 마음이 바깥 대상을 향하여 흘러가지 않기에 욕망과 분노를 일으키지 않는다. 지켜봄으로써 보고 듣는다는 것은 보고 들음을 마음 스크린으로 당겨오는 것이다. 우리들 내면에는 마음 스크린이 존재한다. 그렇기에 보고 들은 것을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마음 스크린의 영상과 소리와 촉감의 모든 것이 맺히기 때문이다. 눈과 귀란 단지 마음 스크린에 영상과 소리가 맺히도록 하는 매개체일 뿐이다. 그렇기에 내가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눈과 귀를 통해서 마음 스크린의 형상과 소리가 맺히면 지켜봄이 알아차리는 것이다. 이와 같이 수동적인 상태로 전환된다는 것은 보고 듣는 주체가 눈과 귀가 아니라 지켜봄이 보고 들음을 행한다는 것이다. 눈과 귀로 보고 듣는다는 것은 감각기관이 대상을 따라 흘러가기 때문에 내 뜻과 맞으면 욕망하고 맞지 않으면 분노가 일어난다. 그러나 보이고 들려오는 수동적인 상태에서는 눈과 귀는 단순히 마음 스크린에 상이 맺히도록 돕는 매개체에 불과하다. 그렇기에 바깥 대상을 향하지 않으므로 욕망과 분노의 불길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것이 지켜보는 주시의 예술을 사용한다고 말한다. 그것은 사고의 혁명이다. 행복의 열쇠는 타인이 쥐고 있다. 깨어남 17번째 날.
마음이 상대를 배려하는 쪽으로 향한다면 긍정의 힘이 살아나고 자신을 향해 있다면 부정의 힘이 강해지는 것이다. 그렇기에 행복이란 내 관심이 타인을 향할 때 나타나고 불행이란 타인의 관심이 자신으로 향하기를 바랄 때 드러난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내키지 않겠지만 주기 싫어도 권하고 거친 언어를 순화시키며 싫은 내색을 하지 않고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아무리 싫은 사람도 마음이 소통될 것이다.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라도 상대를 위하는 말과 행동이 얼만큼 자신의 좁은 견해를 넘어설 수 있는지를 직접 체험해 보아야 한다. 자신을 완성된 경지로 끌어올리는 방법은 신비한 비결이나 비밀스런 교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을 위하려는 이기적인 생각을 벗어남에 있다. 누구나 완숙한 모습과 여유 있는 생활로 삶을 누리고 싶어 하기에 많은 고통과 시련을 참으며 나아가고 있다. 힘겨운 환경에서도 꿋꿋이 희망을 잃지 않는 그들을 위해서 작은 불꽃 하나 피워 놓는다면 그 불은 머지않아 세상 천지를 온통 밝히고도 남을 것이다. 타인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선물, 그것은 행복이다. 주어진 삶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는 것의 보다 큰 의미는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커다란 특성인 괴롭고 외롭고를 수용한다는 의미이다. 이 두 가지는 언제나 삶과 함께 갈 것이다. 이와 같은 마음의 성향을 폭넓게 수용하기 위해 무엇보다 요구되는 것은 자유로운 정신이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붙들리지 않는 정신만이 오직 마음의 성향을 극복할 수 있다. 그러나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하려는 마음의 캐캐 묵은 습성으로 인하여 드러나는 불공평한 느낌은 자신은 결코 불행해서는 안 된다는 아상 중심적인 사고로 이어져 나간다. 그래서 마음은 탐욕과 분노로 이루어진 결정체이다. 이와 같은 마음의 속성으로 하여금 행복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말이 되었다. 좋은 것은 움켜쥐어야 하고 나쁜 것은 어떻게든 성내어 떨치려 한다. 그런데 그것이 생각만큼 쉽질 않다. 본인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주변에 몰려든 사람들 역시 별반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다.
결국 분별이 선택을 낳고 선택이 집착을 낳고 집착이 고통을 낳는 거듭되는 악순환 속에 발목이 잡혀 고뇌 속에 허덕이는 것이다. 따라서 이런 고리를 끊지 못하면 이기심 때문에 외롭고 괴로운 현실을 벗어나지 못한다. 어떻게 아상중심적인 폐단으로 악순환되는 고리를 끊어야 하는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일 것이다. 인간은 원래 지극히 높고 승화된 존재이다. 그런데 보고 듣는 것으로 욕망과 분노를 일으키다 보니 분열된 상태로 존재하면서 아상 중심이란 낮은 차원에서 살기 시작했다. 결국 인간은 본래대로의 자신을 회복하기 위하여 많은 고통과 시련을 참으며 나아가고 있다. 인간은 누구나 좀 더 완숙한 모습과 여유 있는 생활의 삶을 누리고 싶어 한다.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과거나 미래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야 한다. 또한 자신과 관계된 주변 사람들에게 관용과 사랑 등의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베풀어야 한다. 만일 눈살을 찌푸리거나 자신의 위치를 내세워 권위적으로 상대를 대하다 보면 하나 둘씩 사람들이 떠나기 마련이다. 성 안네는 얼굴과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미묘한 향기와 같다고 하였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지녔다면 삶도 그렇게 변화되어 간다. 잠재의식은 긍정의 마음은 흰색으로 부정의 마음은 검정색으로 받아들인다. 그래서 같은 생각이라도 긍정으로 받아들일 것인지 부정으로 받아들일 것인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 같은 행위라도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은 잠재의식이 삶을 이끌기 때문이다. 이것은 단지 같은 동작과 행동을 반복적으로 행한다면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삶이 변화될 수 있음을 말해준다. 그러나 자신의 것을 빼앗는데 분노하지 않을 사람이 몇이나 되겠는가? 원망과 분노와 같은 감정이 일어나는 원인은 고통에서 벗어나 완전해지고 싶은 욕망이 존재하기에 비롯된 것이다. 그런데 세상은 불완전의 나열이다. 완전하다면 세상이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따지고 보면 우리가 겪는 모든 혼란의 원인은 불완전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있는 듯하다. 자신의 틀 잡힌 한계를 벗어나고자 한다면 인내와 겸허함을 통해 상대를 위하는 자세를 지녀야 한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배려할 수 있는 마음 하나 실천할 수 있다면 머지않아 자신이 지니고 있는 어마어마한 잠재 능력을 성취할 것이다. 왜냐하면 아상 때문에 자신이 지닌 능력 중에서 극히 일부분을 사용하는 데 그치고 마는 까닭이다. 진리를 찾고 구하는 방법에 골몰하기보다는 먼저 인간관계의 훈훈한 불꽃을 어떻게 피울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해 보아야 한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내키지 않겠지만 주기 싫어도 자꾸 권하고 거친 언어를 사용치 말아야 한다. 싫은 내색을 하지 않고 상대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다 보면 아무리 싫은 사람도 마음이 소통될 것이다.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라도 상대를 위하는 말과 행동이 얼만큼 자신의 좁은 견해를 넘어설 수 있는지를 직접 체험해 보아야 한다. 자신을 완성된 경지로 끌어올리는 방법은 신비한 비결이나 비밀스런 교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을 위하려는 이기적인 생각을 벗어나는 데 있을 것이다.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작은 친절과 정성이야말로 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덕목일 것이다. 대가 없이 타인을 돕기 위해 분주한 사람에게 인생은 결코 무상하거나 헛된 삶이라 부를 수는 없다. 정신 수련에는 필연코 관용과 자비의 정신이 밑그림 되어 있다. 평소에 자신을 단속함에 게을리하다 재난과 도적을 만나면 그때의 고통은 말할 수 없이 심할 것이다. 더욱이 인간관계를 고립시키는 의심이나 질투, 교만 같은 부정적인 심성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려는 의도를 지니고 있다. 마음을 수련하지 않고 가만 내버려두면 투쟁의 아수라장으로 변해간다. 만일 인간에게 정신적으로 완성된 차원을 도외시한다면 더욱 높은 담과 벽을 둘러쌓고 경쟁적으로 부와 권력을 희구하는 세력들에 의해 인류는 이미 말살되었을지도 모른다.
따라서 정신수련이란 과격해지기 쉬운 마음의 습성을 바로 잡는 것이다. 자신의 이득보다는 타인의 이득을 챙길 줄 아는 심성으로 거듭나는 것이 아상 중심으로 틀 잡힌 사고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결국 타인을 위하는 길이 자신을 위하는 길로 통한다. 인간의 의식은 표면의식과 잠재의식과 반무의식으로 분류할 수 있다. 어떤 일을 성취함에 있어서 의식적인 노력과 무의식적인 노력이 있다. 의식적인 노력이란 반드시 성취하고자 하는 의도를 지니고 행하는 노력인데 반해서 무의식적인 노력은 성취하고자 하는 결연한 마음은 없지만 마음 전체가 자신이 이루려는 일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늘 그쪽을 향해 있다. 반면에 의식적인 노력은 잠재의식에게 부담을 일으켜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 예를 들면 평소엔 잘하던 노래도 정작 큰 무대나 중요한 시점에서는 심리적 압박감으로 인하여 낭패를 보는 수가 종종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잠재의식을 사용하는 방법에 익숙해져야 한다. 마음은 자꾸 생각하는 쪽으로 기울기 마련이라 성인들의 가르침을 많이 듣고 깊이 생각하고 실천해야 한다. 그러한 말들이 잠재의식으로 각인되는 까닭이다. 마음이 늘 상대를 배려하는 쪽으로 향해 있다면 긍정의 힘이 살아나고 자신을 향해 있다면 부정의 힘이 강해지는 것이다. 힘겨운 환경에서도 긍정의 불꽃이 꺼지지 않는다면 그 향기는 찬 겨울 매화꽃 향기처럼 세상을 온통 뒤흔들어 놓을 것이다. 지혜의 밝은 빛 일 깨어남 18번째 날. 세상은 끝없는 흐름의 옷을 입고 순환하기에 업으로 이루어진 꿈을 꾸는 것과 같아서 자체라 할 것이 없다. 꿈속을 벗어나려는 버둥거림이 오히려 꿈을 진실하게 여김이라 꿈꾸는 주체를 꿈속에서는 만날 수 없음을 알지 못한다. 세상과 육신을 견고한 실체로 믿는다면 믿음을 내는 그 물건이 바로 꿈속을 전전케 함이며 꿈을 벗어나려는 것도 그 물건이니 그 물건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찌 꿈을 벗어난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눈과 귀로 만들어낸 허망한 마음도 참성품으로 나타난 것이며 육신의 옷을 걸치고 있는 것도 참성품이니 참성품은 허공처럼 형상이 없어 이것과 저것으로 나눌 수 없음에도 육신에 붙들린 집착이 나와 남을 구분짓고 있다. 육신이 서로 다르다고 참성품까지 다른 것은 아니건만 허공을 조각내어 찢기나 하려는 듯 나와 내 것에 집착함이 꿈속을 전전함이다. 참성품을 성취하려는 것도 내가 이루고자 한다면 모래를 삶아 밥을 만들려는 것과 같다. 꿈깨임을 하려 함이 도리어 꿈에 물들미라 허공은 본래 잠들지 않음을 알지 못하면 흙먼지 닿도록 달려도 꿈속의 길을 전전할 뿐이다. 지혜란 어느 한 부분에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체적인 방식에 필요한 것이다. 지혜의 밝은 빛을 통해 부정적인 심성과 생각들을 조망해 보고 길들여지고 틀 잡힌 삶의 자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마음은 상당히 정교한 부속품과 같아 내부를 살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틀 잡힌 마음을 벗어던지고 성숙한 모습으로 변모하기 위해서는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다룰 수 있어야 한다. 진리에 도달한다는 것은 꿈깨임을 하는 것과 같다. 기뻐하고 슬퍼하는 일들이 꿈속에서 벌어지는 것이라면 그다지 마음 쓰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깨고 나면 사라질 물거품이고 환영과 같기 때문이다. 이처럼 마음이 희로애락에 대하여 요동침이 없다면 마음은 갈망에 의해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가 마음을 문제 삼는 것은 항상 갈망에 목말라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마음의 갈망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에는 원리적인 방법과 실천적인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원리적인 방법이란 세상의 이치를 깊이 사유함으로써 진리를 깨닫는 방법이다. 그러나 진리를 터득하고 존재의 실상을 꿰뚫어보는 안목이 열렸다고는 해도 마음의 앙금을 가라앉히는 실천적인 방법을 필요로 한다. 오랜 세월 동안 몸이 받아들인 습관과 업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다. 마치 브레이크를 밟아도 미끄러지는 자동차처럼 습관과 업으로부터 단박 벗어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인간의 본능으로부터 나타나는 욕망의 미세한 번뇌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원리적인 방법을 통해 마음을 깨닫고 실천적인 방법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닦아야 한다.
아르마디가 장애가 된다고 하여 원리적 방법을 통해 마음의 이치를 깨닫지 못하고 실천적인 방법만을 중시한다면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노릇이다. 무엇이든 얻고 구하려는 그 마음으로 달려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마음은 우리들 본래 마음이 아니다. 생사에 관계없이 존재하는 지켜봄의 마음이 우리들 본래 마음이지 육신을 따라 소멸되는 마음은 헛개비와 같은 마음일 뿐이다. 또한 이치만으로 습관과 업을 일으키는 육신을 제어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마음을 닦는 데 있어서 돈오와 점수가 있다. 돈오란 원리적 방법으로 이치로서 단박 마음을 깨치는 것이며, 점수란 실천적인 방법이며 참선 등을 통해 고요를 관하면서 마음을 닦아가는 것이다. 만일 이치에 해당되는 원리적인 방법을 무시하고 실천적인 방법에만 몰두하거나 실천적인 방법을 무시하고 원리적인 방법에만 몰두한다면 어리석음을 보탤 뿐이다. 그러나 원리적인 방법이든 실천적인 방법이든 방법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참성품이란 투명한 거울에서 무언가를 털고 닦아내려는 것이기 때문에 부지런히 털고 닦다 보면 언젠가는 티끌이 사라진 참성품의 거울이 드러난다는 입장이다. 그러나 참성품의 거울에는 티끌이 달라붙을 수 없음을 알지 못하면 언젠가를 기다리는 그날은 결코 오지 않을 것이다. 달라붙지도 않은 티끌을 닦아내기 위해 걸레질을 계속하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우리는 무언가를 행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한 마음의 습성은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되었기 때문에 행하지 않음으로써 결과를 성취한다는 안목을 지니는 것이 불가능하리만치 힘든 것이다. 결국 손에 쥔 걸레를 쥐고 놓지 못하는 탓으로 본래로 맑은 참성품을 이해하질 못한다. 그렇기에 무명이란 허공을 움켜쥐려는 부질없는 망상이다. 이와 같이 결코 더럽혀질 수 없는 허공을 더럽다고 생각하여 닦아내려는 것보다 더 큰 무명과 미혹함이 어디 있겠는가. 그래서 단박 마음을 깨치는 원리적인 방법이란 절대 관념이며 삼라만상과 허공이 다를 바 없음을 아는 지혜의 안목이 열려야 점수인 실천적인 방법이 성과를 거두는 것이다.